자, 온유 다시 한 번만 해보자. 안녕하세요, 온유파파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아기 실험 카메라입니다. 착한 세모, 나쁜 네모입니다. 교육방송국에서 우리 아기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한 건데요. 우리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착한 것을 좋아할까? 일종의 성선설입니다. 그래서 실험 카메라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어요? 화이팅! 실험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동그라미가 오르막길을 올라가려고 하지만 동글동글 동그라미는 미끄러져서 올라갈 수가 없답니다. 그때 착한 세모는 동그라미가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고 나쁜 네모는 반대로 올라오지 못하도록 밀어버립니다. 이때 우리 아기들에게는 시각적인 것만 보여줘야 되는데요. 영상을 보면서 어떤 게 좋고 나쁜지 말해선 안 되고요. 그렇게 영상을 보고 나면 바로 아기들에게 세모와 네모를 보여줍니다. 실험에서 대부분의 아기들은 세모를 골랐다고 합니다. 영상에서는 색깔도 바꾸고 모양도 바꿨을 때 아기들은 동그라미를 도와준 도형을 선택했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바로 기본적으로 사람이 선한 것을 좋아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뉴파파는 궁금해졌습니다. 우리 온유는 무엇을 선택할까? 세모일까? 네모일까? 선일까? 악일까? 착한 쪽일까? 나쁜 쪽일까? 천사일까? 악마일까? 자, 일단은 집에서 간단하게 프린트로 세모와 네모를 만들어서 준비해 둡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실험을 시작해 볼게요.
엄마 손.
그럼 먼저 온유에게 영상을 보여주겠습니다. 온유 볼 준비 됐어요?
네.
네.
착한 세모, 나쁜 네모를 검색해 주고요. 중요한 거는 음소거를 꼭 해줘야 됩니다. 보이시죠? 자, 아빠가 요거를 틀어줄 거예요. 일단 소리를 꺼줍니다. 이렇게 영상을 다 본 뒤에 준비해둔 세모와 네모를 보여줍니다. 자, 과연 온유의 선택은? 그게 더 좋아? 우와, 섞었어. 대박이네요. 정말 온유도 세모를 선택했습니다. 신기방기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실험은 우리 아기들이 12개월 미만일 때 해야 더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18개월인 온유는 이제 조금씩 지지라던가 안 되라는 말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온유에게도 의미가 있는 실험인 게 온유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색이 바로 파랑색입니다. 요즘 크레파스나 도장이나 먼저 고르는 색을 보면 파랑색이 많거든요. 스탬프 골라볼 거예요. 어떤 스탬프 고를 건지 한번 골라보세요.
역시 오뉴의 선택은 파랑색이었어요, 여러분. 여자 아기여서 핑크나 노랑 이런 걸 좋아할 것 같았는데 의외로 파랑을 더 좋아한답니다. 자, 이렇게 실험을 해본 것처럼 우리 온유가 가장 좋아하는 이 파랑색 네모가 아니라 노란색 세모를 골랐다는 건 우리 온유도 이 동그라미를 도와준 착한 세모에게 더 끌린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자, 여기서 실험카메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아기들이랑 이런 실험카메라 해보면 어떨까요? 자, 오뉴파파의 실험카메라 끝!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